운동선수들이 대회가 열리는 당일에는 매우 예민해집니다. 선수마다 다양한 징크스도 갖고 있는데요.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깨진다. 미역을 먹으면 미끄러진다. 문을 열고 들어갈 때 왼발이 먼저 등 평소에는 신경 쓰지 않던 것들도 대회 날에는 신경 쓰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런 징크스가 아니라 경기장 자체가 문제가 있어 신경 쓰이게 한다면 분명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올림픽이 열리는 도쿄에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도쿄올림픽이 열리기 전 오래전부터 문제가 되었던 수질이 최근에 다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올림픽이 시작되고 선수들은 도쿄 경기장에 적응하기 위해 연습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물에서 진행되는 종목에 선수들이 도쿄만에서 냄새가 난다 라며 문제 삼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이 문제를 한국에서만 문제 삼고 있다는 식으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바로 어제 칠월 십칠일 늦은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하나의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한국이 이번엔 수영 경기장을 비판, 도쿄만은 냄새난다, 경기 어려워 라는 제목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이미 수많은 해외 매체에서도 예전이 아닌 최근 이 문제에 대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보기 전에 먼저 일본에 올라온 기사의 내용을 보면, 한국 언론이 도쿄올림픽 트라이애슬론과 수영이 진행되는 장소에서 오물 냄새가 난다고 맹비판하고 나섰다. 한국 미디어에서 해당 경기들이 진행되는 오다이바의 수질에 대한 특집을 보도했는데 도쿄올림픽의 수영 경기장에서 왜 오물의 냄새가 충격이다 라고 수질이 나쁜 것을 규탄했다. 화장실 하수가 바다 경기장으로 유입되거나 냄새가 난다면 선수들이 경기를 포기할 것이며 도쿄만 바다에서 냄새가 심해 이를 이유로 선수들이 바다로 들어갈 수 없을 정도라고 비판했다. 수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일본 선수들도 걱정할 정도라며 한국 방송에서 방영한 적이 있다. 선수들은 냄새가 심해 경기를 하기 힘들었다거나 화장실 냄새가 났다는 반응이 이어지면서 혹독한 논조로 이것을 문제 삼았다. 전부터 이미 오다이바의 수질은 우려했지만 개막 전 한국이 뒤집어 쓴 모양새다. 다시 한일 간의 불씨가 되지 않을까 우려된다. 여기까지가 기사의 내용입니다. 기사에서도 일본 사람들도 이 문제를 우려하고 있으며 이것을 문제 삼는 게 한국만 있는 것처럼 일본에 보도되고 있어 한일 관계가 더 나빠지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한국만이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해외에서도 많은 매체에서 기사로 보도했고 해외 커뮤니티에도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으며 해당 소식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올림픽 최초로 바다에서 치러지는 경기 없이 가자. 이기는 사람은 실력이 좋은 사람이 아닌 냄새를 잘 참는 사람일 것이다. 한국 부산에서 경기를 치르도록 해라.
평생을 냄새에 적응한 일본이 유리하잖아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냄새가 가장 심한 곳으로 꼽히는 오다이바 같은 경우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양의 굴을 투입했는데 결국 너무 나쁜 수질에 정화하지 못하고 그대로 모두 폐사하고 말았습니다. 굴조차 정화하지 못하는 수질에서 선수들이 경기를 해야 하는 것은 굉장히 가혹한 처사로 보이는데요. 해외 기사 내용은 이천십구 년 팔월 국제 트라이애슬론 연맹이 정한 한계치의 두 배가 넘는 대장균이 물속에서 발견돼 시범 경기가 취소됐다. 이후 일본은 물을 정화하기 위해 많은 양의 모래를 넣었지만 나아지지 않았다. 선수들을 대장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했는데 하지만 이제 곧 올림픽이 열리는 최근 몇 주 동안 물속에서 톡 쏘는 냄새가 풍겨오고 있다. 도쿄대 교수는 제한된 조치들로는 대장균의 유입을 크게 줄이지는 못할 것이라고 말했다. 문제는 세계에서 가장 큰 대도시의 빗물과 하수를 위한 별도의 배수시설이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삼천만 주민의 폐수와 하수물은 일곱 개의 강과 수십 개의 지하하천이 바다로 흘러가기 전에 처리되어야 한다. 하지만 도쿄는 이것이 불가능한 것일까? 현재 도쿄 복합 하수도는 천구백 년대 초에 도입된 것을 유지하고 있다. 십오 년을 넘게 도쿄만을 청소해온 일본인은 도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더러운 바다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며 올림픽이 이 문제를 부각시켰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는 정부가 하수 및 빗물을 위한 별도의 시스템을 구축할 것을 요구해왔는데 도쿄 하수도국은 적어도 십조 엔이 들 것이며 그렇게 하는데 백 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추산하고 있어 사실상 새로운 시스템은 해결책이 아니라고 답했다. 칠월 이십육일 개막하는 철인 삼 종 경기와 수영 마라톤 선수들에게 수질은 대회의 위험 요소 중 하나가 되었다. 도쿄만은 결코 깨끗하지 않습니다. 라고 삼십 년 넘게 도쿄에서 경기를 하고 있는 선수가 말했으며 그리고 그는 몇몇 장소는 생각만큼 나쁘지 않다고 말했다. 여기까지가 해외 기사의 내용입니다. 훨씬 더 긴 내용인데 결론적으로는 지금 도쿄의 하수도 시스템은 바꿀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세계 최고의 시스템을 갖췄죠. 정말 일본과 비교하면 한국은 대단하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관계자는 백 년이 걸린다는 말을 할 수 있는지, 어떠한 이유로 이런 시간이 걸린다고 말한 건지 의문이네요. 결국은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지금 하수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이야기겠죠. 그럼 해당 소식에 대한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실력이 부족한 선수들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다. 경기장에 불만을 갖는 녀석들은 메달을 받을 자격이 없어. 어떤 환경이든 이겨내는 게 선수다. 그리고 오다이바 말고도 치바도 마찬가지고 다른 곳들도 다르지 않아. 그러니 경기장에 불만 갖지 말아라. 이것은 이미 몇 년 전부터 말해온 것이라 아마 한국 이외의 다른 나라에서도 클레임을 제기하고 있을 거다. 아이오씨가 책임지를.
일본인도 아는 문제인데 한국이 지적한 것이 기분 나쁘다. 맞는 말도 왜 한국이 하면 기분이 나쁘지? 한국이 말할 때는 엄마 잔소리 같아. 한국이 이 문제를 말해줘서 고맙다. 적어도 다른 나라가 말하는 것보다는 정부나 도쿄에서 더 세심하게 듣지 않을까 생각한다. 가능하면 한국이 와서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 한국 수도 시설은 놀랍게도 좋아. 이건 뭐 한국이 주장해서 기분은 나쁘지만 부정할 수는 없네. 실제로 비가 많이 내릴 때는 처리되지 않은 하수도가 흘러내리고 배설물과 화장지가 떠다니고 있어. 날에 따라서는 건강에 해로운 수준의 대장균이 검출되는 바다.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하수도와 관련한 문제들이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오래전에 시스템을 갖춘 것 같은데 일본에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 필요하면 돈이라도 주면 되고. 어려운 것도 아닌데 설마 돈까지 받겠어? 그냥 이웃나라로서 도와주면 되는 거지. 도쿄에서는 오래전부터 냄새 문제로 도쿄 도민들이 말을 했지만 해결하지 않고 있다. 이럴 때 한국이 도와준다면 도쿄 도민들이 한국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갖지 않겠어? 이것은 돈보다 더 가치가 있는 거야. 한국의 이런 뻔한 거짓말을 외국인들이 설마 믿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인가? 대회가 열리면 복통을 호소하거나 몸 상태가 나빠지는 선수가 분명 나올 거다. 이미 몇 년 전에도 들었으니까 별다른 대책 없이 진행되는 모양인데 분명 가난한 나라의 외국인 선수들은 치료비를 요구할 것. 한국도 포함. 더러운 건 사실이지만 이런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선수 생활에서 중요한 경험이 될 거다. 인내심 없는 한국인들은 참지 못하나 보네. 그러니까 일 년 연기가 됐을 때 기회로 삼아 해결을 했어야 된다. 이 나라로부터 불평받으면 향후 백 년은 계속될 테니까. 그리고 건강 피해가 어쩌고 하면서 또 재판을 당하겠지. 대체 왜 해결하지 못하는 것인가? 한국은 일본보다 지디피 네 배 이상 낮을 때도 하수도는 문제가 없었다. 후진국이던 한국도 갖춘 시스템을 일본에서 불가능하다고? 말이 안 돼. 돈을 누가 낼 건데? 세금으로 처리할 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기업에서 적자를 감수하고 지불할 거라 생각하니? 결국 문제는 돈이다. 그거 만드는데 얼마나 든다고 돈이 문제라고 말하냐. 도쿄에서 거둔 세금으로 한국에 맡기면 된다. 한국 물가와 일본 물가는 차이가 크니까 훨씬 싸게 가능할 거야. 한국에서만 문제 삼는 게 아니라 실제로 문제가 있었다. 계속해서 지적되고 있었지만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 건 일본이 맞아. 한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똑같이 문제를 제기해도 이상하지 않은 것. 마치 한국에서만 주장한 것처럼 보도하는 언론들을 보면 일본이 한국에 얼마나 열등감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다.
한국은 불만이면 한국인이 와서 정화를 하면 된다. 일본인들은 오랫동안 그곳에서 수영도 하고 경기도 했는데 문제 없었어. 한국인이 예민한 건지 아니면 어떻게든 약점을 잡고 싶은 모양이지만 유일하게 한국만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한국인이 문제라는 생각은 못하는 것일까? 너 이곳에서 수영해 본 적이 있어? 나는 도민인데 이곳에서 공동 화장실에 냄새가 난다. 한국의 정직한 의견, 개최국으로서 굉장히 부끄러워해야 해. 지금부터라도 최대한의 노력을 해주었으면 한다. 이게 한국말이 맞는 게 짜증난다. 결국 코로나 대책으로 손을 쓰지 못하고 개선되지 않은 채 여기까지 와버렸다. 여름은 특히 냄새가 심해. 왜 이 경기들을 도쿄 이외의 다른 곳으로 돌리지 않았는지 수수께끼다. 웬일로 한국에서도 맞는 소리를 하네. 도민이지만 오다이바에 있는 도쿄만에는 맨발로 들어가는 것조차 거부감이 들어. 바다는 아니야. 마라톤이 아니라 이곳을 도외로 옮겼어야지. 일본 정부는 무엇을 하든 너무 뒷북이기 때문에 그 일환이다. 한국인이 말을 정직하게 하는 것은 처음 봤어. 이것은 도쿄 사람들도 알고 있고 포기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